썰구형 현 시점에서 증장 지국 뭐임? 지금 솔직히 지국천왕 본인 전용 사냥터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안 좋아가지고 다문천왕 사냥터로 지국천왕 유저분들이 많이들 가신다고 하시는데, 그게 내 눈으로 진짜 확인을 못했지 그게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만약에 설령 만약에 지국으로 연막으로 가서 뭐 꿀을 빨든 이렇게 한다고 해도 어쨌든 간에 다문천왕보다는 못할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좀 지국 좀 애매하다고 생각해서 어쨌든 간에 클리어 타임은 다문천왕 못 따라갈 거 아니야. 지국으로 연막을 가려면은 뭐 템 꽤 좋아야 한다더만 한다고 하는데 템 세팅을 좀 좋게 해야 되는데, 황제 세트에서 십육 초 걸리면 빠른 거냐고? 잠옷 안 남기고? 다문 유저분들은 몇 초 컷 하십니까? 십일, 십이? 에? 십일, 십이? 너무 너무 비현실인데? 십삼이겠지 최소. 십 초가 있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국은 뭐 빨라야 십오 초 나오는 거고 다문은 십일에서 십이 나온다고? 이게 만약에 진짜 팩트잖아? 그러면은 지국천왕으로 연막을 가는 게 다문한테는 어쨌든 밀리는 건데, 이 지국천왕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나오는데 한 시간에? 만약에 다클이면은 메리트 있, 있는 것 같아. 다문보다 나을 수도 있겠다, 다클이면. 근데 만약에 원클로 가면은 여기에 대한 메리트가 뭐냐고. 경험치랑 삼천에 삼천오백쯤 먹는다고? 삼클 기준 육 이전 빼고 삼천오백, 사천오백 먹는다고? 솔직히 지국, 만약에 연마굴로 지국천왕 다클로 가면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예, 범위가 넓으니까. 근데 아, 어, 다클로 가면. 근데 원클이면은 차라리 다문 쓰고 말지. 까놓고 얘기해서. 맞지? 다문천왕 십일 초? 최소 십삼 초 아닙니까? 이게 주박 치고 막 이런 거 좀 이렇게 해보다 보면은 얼마나 사냥을 잘하시는 거야? 갓다문 호의 창백 영상. 와, 또 따뜨립니다. 템도 어... 아, 아마쌍이구나. <laughs> 템 겁나, 겁나 좋으시고, 예.
여기까지다.
스마트키 나온 시점이래.
이 번, 삼 번, 사 번, 영 번, 사 번.
예약신 하시는 거야, 다문으로? 와. 일단 또따뜨님 기준 십일, 십이. 십이 초 정도 나왔을 때 십이 초고, 또따뜨님이 십일, 십오, 십, 십일 초, 십이 초인데, 아, 조유부랑 뇌전주 같이 쓰시네. 역시 다문천왕은 제대로 쓰려면 조유부 써야 되나봐. 까놓고 해서 이게 잡몹이 이게, 이분은 방수 체크 하시고 하시나 보네. 와, 세 부대 십오 초야? 다문도 예약 시즌 거는 이 조유부가, 아 근데 진짜 옛날부터 다문천왕 제대로 쓰려면 조유부 써야 돼. 와, 빠르다. 스마트키 나온 시험 내전주 너프 안 먹는 이상 사천왕 넘버원은 다문인 건 인정해야겠네요. 그래도 광모르기니 분들 화이팅입니다. 와, 컨 장난 아니다 진짜. 조국구 십 초 영상 뭐야? 어? 이? 다문 각궁기 각돌입니다.
실력 좀 볼까?
이게 십 초가 어떻게 나와?
영, 일, 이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이 번,
와! 우와! 야, 이게 뭐야, 씨! 진짜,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실력 좀 볼까?
야, 진짜 존나.
영, 일, 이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이 번,
그니까 지금 이미 여기서부터 심한조를 조지고 있어, 지금. 심한조 죽었고, 이때부터 이제 죽, 죽자마자 바로 그냥 조국구.
웬시안는 이게 반갑습니다. 극한의 컨트롤인의 손가락 부러진다.
와, 대박이다. 아, 일단 템도 좋으셔. 네, 일단 템도 좋으셔. 호위건병 그거 클라, 삼클라. 다문 여몽 삼클라. 이게, 이게 가능한 거, 이게 저번에 보니까 여몽 삼클라가 나오긴 나올 것 같더라고, 유저분이. 근데 제가 저번에 했었는데, 이걸 했었는데, 삼클은 되는데, 역시 다문천왕 그냥 범위가 너무 쓰레기라 삼클이 힘들어. 아, 다문부가 있어서 다문천왕 다클라 할 때는 되게 부담은 좀 덜하긴 하겠다. 이, 근데 솔직히 다문천왕으로 다클 할 거면은 다문부 필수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다문천왕으로 삼클 할 거면은. 아, 몰이는 안 하시네. 두 부대로만 딱 쇼부 보셨네. 두, 몰이는 안 하시네. 내가 몰이 해봤거든? 다문으로. 마나 진짜 너무 부족해, 진짜. 마나가 부족해요. 힘들어. 이건 괜찮네. 여기 있다. 지국천왕 호위건병 상향. 지국천왕. 나, 나 지금 처음 봐. 나 지국천왕이 호위건병 잡는 거 처음 봐. 청료 발동이 없이 했대. 발도 맞아서 강제 발동 될 때가 있네요. 다문만큼 속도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나름 잘 잡는 것 같네요. 음... 시원하게 파란색으로 바꾸셨네. 이거 불새 떨어지는 거, 이거 람채와 스킬이네? 불새 떨어지는 거.
십육 초 컷? 예, 지국으로 한 십육 초, 십오 초 나오는 것 같아. 오클라 증장 연모디무기. 오클 증장이 메리트가 있는지는 난 모르겠거든? 요즘에? 거상이 지금? 요즘 오클은 그냥 세팅은 기존 삼 몇 세팅과 같은 세팅으로 진입을 할 수, 하였습니다. 예. 왜냐면 오클라가 오, 다른 오클라 사천왕에 비해 클리어 타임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는 그냥 오클 사냥인데 경험치도 나쁘지 않고 클리어템이 좀, 클리어템 좀 안 나오는 대신 레어템 뜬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오클라를 레어템 보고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좀 있죠. 경험치 보고 가야 되는데. 효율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증장도 오클라가 결론은 되긴 된다. 어, 되긴 되는데 클릭 경쟁이 없는 거 하나만으로 편하다고? 바토아리티 벌써 오억 됐어? 이? 오억 됐다고? 잠깐만, 그 사막기린 잡으시는 분들은 안 계시나 보네. 사막기린 오다문 타르카노초 옛날부터 있었고. 이클로 어떻게 몰이라지? 이걸 맞으면서 한다고?
I'm the one early morning in the dawn. Know you wanna ride now. I'm the one, yeah. I'm the one, yeah.
아, 사막기린. 아,
Don't let the only real one intimidate
애매하다, 애매해.